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에 개봉해볼 것은 스트럭처덱 카이바입니다. 드디어 한글판으로도 정식 발매되었죠. 에이비씨 몬스터랑 엑스와이제트 몬스터 등 유니온 몬스터들과 푸른눈의 백룡 등 카이바가 사용했던 카드들이 수록된 스트럭처 덱입니다. 그럼 오픈해보겠습니다. 구성은 rulebook 한 권과 playmat 그리고 사십오 장들이 deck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Playmat는 푸른눈의 백룡하고 카이바하고 새로운, 새로운 신규 카드인 에이투제트, 네, 에이투지 드래곤 버스터 캐논이 일러스트가 되어 있는 playmat가 들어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일러스트부터가 또 드디어 탄압을 받았네요. 네, 또 광선총처럼 네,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되어 있죠. 메인 카드는 에이투지 드래곤 버스터 캐논, 그리고 에이비씨 드래곤 버스터, A 어설트 코어, B 버스터 드레이크, C 크러쉬 와이반, 강화지원 메카 헤비아머, 이렇게 신규 카드들이 있고, 푸른의 백룡은 지구판으로 나왔습니다. 배틀시티판에서도 지구판에 수록되는데 여기서는 normal parallel rare로 수록되어서 좀 더 예쁘네요. 그리고 신규 카드는 유니온 격납고, 파란눈의 위광, 스크램블 유니온, 그리고 limited edition 버전 일러스트의 엑스와이제트 드래곤 캐논, 엑스헤드 캐논, Y 드래곤 헤드, 제트 메탈 캐터필러, 강화지원 메카 헤비 웨폰, 카이저 글라이더, 드래곤의 제왕, 블레이드 나이트, 격한 미노타우로스, 데스그렘린, 블러드 볼스, 램프의 종 라진, 매직 램프, 패밀리어 나이트, 어둠의 어릿광대 패텐이 두 장 들어있습니다. 멸망의 폭력의 재핀탄, 드래곤을 부르는 피리, 드래곤 자각의 선율, 죽은 자의 소생, 침묵의 죽은 자, 수축, 에너미 컨트롤러, 크로스 소울, 크로스 다운, 거대화, 죽음의 덱파괴 바이러스, 어둠의 저주, 공격 무력화, 파괴륜, 아군간 물질전송장치, 클론 복제, 최후 돌격 명령, 그리고 엑스와이 드래곤 캐논, 엑스지 캐터필러 캐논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럼 신규 카드 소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규 카드인 에이 투 지 드래곤 버스터 캐논, 에이비씨 드래곤 버스터랑 엑스와이지 드래곤 캐논을 융합 조절하는 몬스터입니다. 자신 필드의 원래 카드명이 상기 카드를 제외했을 경우에만 특수소환할 수 있다. 융합은 필요로 하지 않는다. 일. 상대가 몬스터 효과, 마법 함정 카드를 발동했을 때 패를 한 장 버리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발동을 무효하고 파괴한다. 이. 필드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제외되어 있는 자신의 에이비씨 드래곤 버스터, 엑스와이지 드래곤 캐논 한 장씩 대상으로 하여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특수한다. 이 효과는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에이비씨랑 엑스와이지가 합체한 카드긴 한데 쓰기 조금 곤란하긴 하네요. 네. 이어서 에이비씨 드래곤 버스터, A 어설트 코어랑 B 버스트 드레이크, C 크러쉬 와이번을 융합 조절하는 카드입니다. 자신 필드 묘지의 상기 카드를 제외했을 경우에만 엑스트라 덱에서 특수할 수 있다. 융합은 필요하지 않는다. 일. 일 턴에 한번 패를 한 장 버리고 필드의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하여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를 제외한다. 이 효과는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다. 이. 상대 턴에 이 카드를 릴리즈하고 제외되어 있는 자신의 기계족 비속성 유니온 몬스터 세 종류를 대상으로 하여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특수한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도 많이 쓰이는 카드죠. 꼭 에이비씨 덱이 아니더라도 견자기의 부유벚꽃이랑 함께 투입되기도 하고요. 이어서 A 어설트 코어, 기계족 유니온 효과, 공격력 천구백, 수비력 이백입니다. 일 턴에 한 번 이하의 효과에서 한 개 선택하여 발동할 수 있다. 자신 필드의 기계족 비속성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이 카드를 장착카드 취급하여 그 몬스터에 장착한다. 장착 몬스터가 전투 효과로 파괴될 경우 대신에 이 카드를 파괴한다. 장착되어 있는 이 카드를 특수한다. 이. 장착 몬스터는 다른 상대 몬스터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 삼. 이 카드가 필드에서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이 카드 이외에 자신의 묘지에 유니온 몬스터 한 장을 고르고 패에 넣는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이어서 B 버스터 드레이크 일. 일 턴에 한 번 이하의 효과에서 한 개를 선택하여 하고 발동할 수 있다. 자신 필드의 기계족 비속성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이 카드를 장착카드 취급하여 그 몬스터에 장착한다. 장착 몬스터가 전투 효과로 파괴될 경우에 대신에 이 카드를 파괴한다. 장착되어 있는 이 카드를 특수한다. 장착 몬스터는 다른 상대의 마법카드 효과를 받지 않는다. 삼. 이 카드가 필드에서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덱에서 유니온 몬스터 한 장을 패 넣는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마법카드 효과를 받지 않기 때문에 뭐 블랙홀이라든가 뭐 그런 카드 효과로 받지 않게 되겠네요. 무시무시하네요. 이어서 C 크러쉬 와이반. 일 턴에 한 번 이하의 효과에서 한 개를 선택하고 발동할 수 있다. 자신 필드의 기계족 비속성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이 카드를 장착카드 취급하여 그 몬스터에 장착한다. 장착 몬스터가 전투 효과로 파괴될 경우 대신에 이 카드를 파괴한다. 장착되어 있는 이 카드를 특수한다. 이. 장착 몬스터는 다른 상대 함정 카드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 삼. 이 카드가 필드에서 묘지로 보냈을 경우에 발동할 수 있다. 패에서 유니온 몬스터 한 장을 특수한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장착 몬스터는 함정 카드 효과를 받지 않기 때문에 그냥 상대가 신의 통고 같은 걸로 효과 무효화하려고 해도 또 받지 않죠. 예전에 사이버드래곤 인피니티가 C 크러쉬 와이반 장착하고 효과를 발동했는데 신의 통고를 무시하는 <laughs> 경우를 본 적이 있어서 참 무시무시한 카드입니다. 이어서 방어지원 메카 헤비아머. 이 카드가 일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자신 묘지의 유니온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특수, 특수 소환한다. 이. 일 턴에 한 번 이하의 효과에서 한 개를 선택하고 발동할 수 있다. 자신 필드의 기계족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이 카드를 장착카드 취급하여 그 몬스터에 장착한다. 장착 몬스터가 전투 효과로 파괴될 경우 대신에 이 카드를 파괴한다. 장착되어 있는 이 카드를 특수한다. 삼. 장착 몬스터는 상대 효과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헤비 웨폰에 이어서 헤비 아머네요. 퍼펙트 기계왕에 장착한 일러스트가 또 나올지는 기대됩니다. 다음은 유니온 경납, 필드 마법입니다. 유니온 격납고는 일 턴에 한 장밖에 발동할 수 없다. 일. 이 카드의 발동 시의 효과 차이로서 덱에서 기계족 비속성 유니온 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을 수 있다. 이. 일 턴에 한 번 자신 필드의 기계족 비속성의 유니온 몬스터가 일반 소환, 특수 소환 되었을 경우 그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에 장착 가능하고 카드명이 다른 기계족 비속성의 유니온 몬스터 한 장을 덱에서 골라 그 몬스터에 장착한다. 이 효과로 장착한 유니온 몬스터는 이 턴에 특수소환할 수 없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파란 눈의 위강. 파란 눈의 위강은 일 턴에 한 장밖에 발동할 수 없다. 일. 패 덱에서 푸른 눈 몬스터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필드의 안면 표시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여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는 필드의 안면 표시로 존재하는 한 공격할 수 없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크램블 유니온. 스크램블 유니온은 일 턴에 한 장밖에 발동할 수 없다. 일. 제외되어 있는 자신의 기계족 비속성에 일반 몬스터 또는 유니온 몬스터를 세 장까지 대상으로 하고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특수소환한다. 이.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제외되어 있는 자신의 기계족 비속성의 일반 몬스터 또는 유니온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여 발동할 수 있다. 그 몬스터를 패로 되돌린다. 이 효과는 이 카드가 묘지로 보내진 턴에는 발동할 수 없다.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한 번에 제외된 ABC 유니온 몬스터들이 한 번에 특성할 수 있는 카드기도 하죠. 이렇게 신규 카드 아홉 종이 추가되었습니다. 덕분에 지금 ABC 덱이 벌써부터 국내에서도 좀 강력한 활약을 보이고 있죠. 앞으로도 기대됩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